여러분, 라면 좋아하시나요? 보글보글 정석대로 끓인 라면도 좋지만 신라면 투움바, 순두부 열라면, 짜파구리 등 다양한 변형으로 사랑받고 있는 라면 요리들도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 한국보다 일본에서 핫하다는 한국 라면 레시피가 있습니다. 바로 신라면 아부라소바. 유튜브에도 틱톡에도 일본 최대 요리 플랫폼에도 쉽게 볼 수 있는 신라면 아부라소바. 한국인들은 모르는 일본의 신라면 요리도 신기한데 이게 무려 3년 전부터 유행하던 거라고 해요.
알고 계세요? 신라면 아부라소바?
네, 알고 있어요.
들어봤어요? 신라면 아부라소바? 만들어 먹어요, 일본에서 진짜로?
일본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진짜 신라면 아부라소바를 알더라고요.
이제 코로나 터졌을 때 약간 한창 한국의 라면이 유행되어서 그때 많이 사람들이 먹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19가 시작되면서 집에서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한국 라면 레시피가 유행했다는 일본. 한국에서 달고나라떼 젓고 있었을 때 일본에선 신라면 아부라소바 만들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 최근에 일본 걸그룹 멤버 쿠보타 나나미가 블로그에 신라면 아부라소바 관련 글을 올리면서 각종 SNS와 커뮤니티에서 다시 화제가 됐다고 합니다.
아부라소바가 뭐예요, 근데?
아부라소바는 약간 기름이 들어가는데 간장 베이스로 만드는 거고요. 이제 아부라소바는 면을 또 즐기려고 재료를 많이 안 넣고 심플하게 먹는 거예요.
이 신라면 아부라소바를 직역하면 신라면 기름 비빔면 정도가 되는데요. 토핑이 풍부한 마제소바와는 다르게 간단한 토핑으로 심플하게 면을 즐기는 것이 포인트라고 해요. 하지만 말만 들어서는 그 맛이 상상이 잘 안 가는데 일본인 친구에게 직접 만드는 방법을 배우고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면을 삶는 동안 소스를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스프 반 봉지에 간장과 식초, 설탕을 넣어주고 참기름을 넣어줍니다.
고소한 거 좋아해서 참기름은 많이 넣을게요.
참기름을 일본에서도 먹어요?
많이 먹어요.
아, 그래요?
네, 요리에는 대부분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든 비빔 소스에 물기를 뺀 면을 넣고 잘 비벼주면 되는데요. 라면 스프랑 섞인 참기름 향이 정말 치명적이더라고요. 이 위에 파와 김, 달걀을 토핑으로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계란을, 삶은 계란을 쓰시네요?
네, 이게 달걀? 별로, 아, 맞아요, 맞아요.
날달걀?
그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 분도 계세요, 일본 분 중에서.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렇게 삶은 계란을 많이 쓰더라고요.
레시피가 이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변형돼서 여러 개로 많이 하는군요. 근데 이거는 야코 스타일.
네, 약고 스타일. <laughs> 완성이에요.
완성!
<laughs>
잘 섞어가지고.
드디어 완성된 신라면 아부라소바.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냄새가 되게 익숙한데 아닌 것 같은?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다.
적당한 매콤함이 와, 너무 맛있다. 아, 식초가 은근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막 엄청 새콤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새콤하지 않아요.
계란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네요.
그죠? 계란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좀 맛이 부드러워진다. 근데 일반적인 신라면보다는 좀 덜 맵고, 근데 신라면 맛이 아니에요, 일단.
맞아요, 맞아요. 아니에요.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서 더욱 신기하고 새로웠던 신라면 아부라소바. 해외에서 먼저 유행한 한국 라면 레시피는 이뿐만이 아닌데요. 러시아 국민 컵라면이라는 마요네즈 도시락 라면, 해외 먹방 유튜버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아 한국으로 역수출된 불닭쌈, 말레이시아 야시장에서 판다는 불닭 오믈렛까지 한류의 인기가 음식에까지 미치면서 한국 라면에 대한 인기도 함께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촬영한 이곳 홍대 라면 라이브러리도 외국인 관광객들이 정말 많이 찾아오는 명소인데요. 방문객의 70% 정도가 외국인이더라고요. 수백 종류의 라면을 전시해두고 원하는 라면을 즉석에서 구매해서 끓여 먹을 수 있습니다. 저도 한 바퀴 둘러보면서 구경해봤는데요. 의외로 외국인들 사이에서 부대찌개 라면이 인기가 많더라고요. 정말 맛있어서 먹는 건지 넘버원이라고 적혀있어서 고른 건지 모르겠지만 테이블마다 똑같이 부대찌개 라면만 먹는 게 뭔가 아쉬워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온라인에서 유행했던 라멘 레시피와 제가 갓 나온 맛도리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라면 조합을 준비해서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제공해봤는데요.
It is a bit spicy though, so you might not like it as much.
That's delicious.
Yeah, it's not too spicy, isn't it?
Not spicy, great flavors. The sweet corn's fantastic. Yeah, that's great.
Really good.
10 out of 10.
It tastes like it's from almost like a high-end restaurant. Very rich in the flavor. What is it?
Truffle oil.
Oh, truffle oil.
Yes.
Oh, it's very expensive.
All right, let's see. And these are also noodles?
Actually, the snack.
Oh, it's like a snack of it?
Yeah. It's a snack.
Oh, awesome.
Yeah, try it.
I actually liked it better in here.
Oh, really?
Yeah, it was really good.
I don't really eat eggs. So.
Okay. Well, that's good. I like that. I like egg. I've got egg in here.
Oh, really?
<laughs> Yeah, it's good. I could probably have my scrambled eggs like that on toast.
Oh, great.
Yeah, really good.
과연 그 투표 결과는?
진짜 맛있어.
의외로 콘치즈 불닭이 가장 인기가 많더라고요.
Why did you pick the first one?
Because I like cheese and it was very cheesy and I like a little bit spice but not too much, so I loved the first one the most.
I loved the corn in it for the crunch as well, so the textures were nice. And sweet corn's one of my favourite things.
Yeah.
역시 매운 음식에 치즈, 달콤한 콘옥수수는 필승 조합인가 봐요. 매년 증가하고 있는 우리나라 라면 수출량, 수출용으로만 판매되는 해외 특별판 제품도 나올 정도입니다. 다음에는 어떤 라면이 한국을 넘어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게 될까요?